안녕하세요, 석포입니다. 오늘도 장어 낚시를 하려고 하네요. 이틀 전에 깡을 친 곳이에요. 바로 보트 시험장 바로 옆이에요. 다시 한번 재도전을 하기 위해서 이곳에서 오늘 하룻밤을 지새울까 하네요. 배에다가는 물침대 포함해서 5성급 호텔 지어놓고 열심히 한번 화이팅을 해볼까 합니다. 투척은 8시에 할까 하네요. 8시도 훤해요. 8시 한 20분 돼야만이 어둠이 깔리고 있어요. 미끼는 청지렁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기본 열대를 장착을 했습니다. 수심은 벽 쪽으로 붙인 건 수심이 5m, 8m, 10m, 15m 정도, 앞으로 던진 것은 12m 정도의 수심을 보이고 있네요. 이틀 전에 꽝친 그 자리 그대로예요. 그때보다는 수위가 약 1m 정도 빠져 있어요, 물이. 오늘은 현재 수위는 그대로 안정수위를 유지하고 있네요. 하루 깡 쳤다고 해서 이 포인트를 안 하면은 아쉬워서 다시 깡친 자리에 왔어요.
오늘도 깡이 될지 모르겠지만 열심히 화이팅을 해볼까 합니다. 잡고 먹고 하려고 하는 낚시가 아니에요. 그냥 세월 보내면서 자연과 동화되어서 자연의 소리도 듣고 바람소리, 바람 내음새, 또 지금은 한참 밤꽃이 활짝 폈어요. 밤꽃 향, 새소리, 물소리, 또 하늘의 별과 구름과 달, 이런 것들을 느끼면서 하루를 보내는 것도 아주 삶의 질을 높여줘요. 저에게는. 다른 분들에게는 어떨지는 모르겠지만 저에게는 높여줍니다. 그래서 장어낚시를 하네요. 취미생활을 하면서 스트레스를 받는 분은 그 취미가 맞지를 않는 거예요. 아니면 내 자신의 욕심이 너무 크다든지. 취미생활은 절대 스트레스가 있을 수가 없거든요. 자기가 좋아하는 것은. 돈을 벌려고 하고 막 돈에 욕심을 부리고 이러면은 스트레스가 많이 쌓이지만, 자연과 벗삼는 것은 스트레스가 쌓일 수가 없어요. 물론 농사일 같은 경우 억지로 하면 스트레스겠죠. 하지만 자기가 좋아서 한다면은 스트레스가 아니에요. 활력이죠. 우리 초롱이가 짖고 있네요. 구름이 목소리도 들리고. 지금은 우리 구름이가 짖고 있네요. 누가 앞에 있나 봐요. 차가 왔는지. 동네 불빛하고 케미하고 겹쳐버리네요. 저 불빛을 피하기 위해서 저 이틀 전에는 약간 대를 낮췄어요. 낮추다 보니까 아무래도 조금 높이는 게 나을 것 같아서 오늘 높였더만 동네 불빛하고 마주치네요. 8시 19분이에요. 이제 어둠이 깔리기 시작하네요.
예보에도 없던 비가 한 방울씩 떨어지네요. 우중낚시가 되겠어요. 합니다. 운치가 있어요. 빗방울이 떨어지는 모습도 볼만하고요. 왕관 모양으로 톡톡톡 물 위에 떨어질 때 모양이 참 이뻐요. 어제는 우박이, 밤톨만한 우박이 한 15분 정도 떨어졌어요. 6월에 우박 떨어지긴 처음이에요. 8시 55분이에요. 아직까지 잡어 입질 하나 없네요. 비가 내려서 아주 운치 있어요. 11시 16분인데 비가 세차게 와서 비가 그친 후에 미끼 점검을 해야 될 것 같아요. 12시 1분이네요. 2시까지만 하고 눈을 붙일까 하네요. 12시까지 전혀 입질이 없었어요. 잡어 입질 하나, 누치 입질 같은데 입질 하나 건들고 전혀 입질이 없네요. 털지를 않고 냈다 갖다 꽂기만 이렇게 하는 게 지금 갖다 꽂기만 합니다. 털었어요. 챔질 하겠습니다. 장에 뜰채가 삭아가지고, 아이고 뜰채도 바꿔야 되겠어요. 삭아가지고 툭 떨어져요. 한 500에서 한 600짜리 되네요. 올해 첫 장어예요. 아이고 멋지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그래도 올해 첫 장어예요. 한 500에서 600 정도 되겠습니다. 멋지네요.
아, 머리가 지금 성났어요. 성났네요. 멋진 녀석 하나 올라왔습니다. 올해 처음으로 쓸만한 녀석이네요. 아이고, 감사합니다. 12시 15분에 10번대에서 벽에 붙인 수심 5m권에서 500에서 600 정도의 아이가 나왔네요. 올해 첫 쓸만한 아이예요. 뭐 올해라 해봤자 <laughs> 세 번째 낚시니까요. 첫 낚시는 애장어 4마리 방생하고, 두 번째는 이곳에서 이틀 전에 깡을 쳤고, 오늘 쓸만한 아이를 만나봤네요. 2시까지 또 한번 기다려 보겠습니다. 4시 타임까지는 보통 봐야 되는데 충주댐 장어낚시는 4시 타임, 또 아침 6시에서 9시 사이에 낚싯대를 정리할 때도 입질이 오는 경우가 있어요. 그런데 요즘은 불과 3년 전만 해도 한 4시에서 5시까지 하고 잠시 눈을 붙이고 9시 정도 정리를 했었는데요. 요즘은 2시 반만 넘어가면 힘들어요. 깡칠 때도 한 3시 반까지 겨우 견디다가 깜빡 잠이 들었어요. 체력적으로 한계가 이제 느껴져요. 그래서 오늘은 2시까지만 하겠습니다. 아, 또 왔네요. 저거는 큰 게 아니고 300g 미만짜리예요. 챔질 한번 해보겠습니다. <coughs> 방생용이에요.
방생용 애장어예요. 100g 미만짜리네요. 잘라서 방생하겠습니다. 아이고, 커서 와라. 아이고, 잘 가네요. 12시 30분에 방생용 애장어가 8번대에서 나오네요. 아이고, 누치네요, 누치. 장어가 아니고 누치예요. 방생하겠습니다. 이네요. 가을철에는 장타가 좀 필요해요. 깊은 데에다 넣으려면 장타가 좀 필요한데 여름철에는 장타가 필요 없어요. 앞에 3m, 벽 쪽으로 3m, 5m, 7m, 10m, 15m면은 그 안에 다 장어가 있다고 보시면 돼요. 이건 제 개인적인 소견입니다. 지금 시간이 2시 56분이네요. 이제 서서히 눈이 감겨요. 3시 정각에 눈을 좀 붙일까 합니다. 지금 시간이 5시 54분이네요. 3시 30분에 눈을 붙였어요. 아침에 자동방은 없네요. 오늘은 여기서 마무리를 해야 될 것 같네요. 우리 님들께서도 늘 건강 유의하시고 행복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